개혁신당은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국가반부패수사청 신설을 제안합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검찰개혁이라는 미명 아래 정치권의 부패 수사를 담당했던 검찰을 해체했습니다. 그 대신 중대범죄수사청, 이른바 중수청을 만들어서 수사기능을 넘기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최근 설문조사에서 응답한 검사 구백십 명 중 중수청에서 일하겠다고 한 사람이 단 일곱 명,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부패 수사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증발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 채우고 있는 것은 바로 특검이라는 이름의 정치적 용병입니다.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건에는 특검이라는 비상조직을 동원해서 칼을 휘두르면서 정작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난 돈공천 의혹이나 통일교 자금 의혹에 대한 특검 요구는 철저히 뭉개고 있습니다. 고대 로마 제국이 왜 무너졌습니까? 훈련된 정규군인 로마 군단이 와해되고 돈을 주고 고용한 용병과 이민족 별동대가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부터입니다. 국가의 안보를 지킬 정규 조직이 사라지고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임시조직에 의존하는 순간 제국은 멸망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것이 민주당이 원하는 큰 그림입니까? 부패 수사를 원천봉쇄해서 돈으로 공천을 사고파는 것이 목적입니까? 지금 상태로 중수청을 출범시키면 새우깡 돈봉투와 같은 지능형 권력형 비리를 결코 잡아낼 수 없습니다. 개혁신당은 공수처와 중수청을 통합한 국가반부패수사청 신설을 제안합니다. 줄여서 반부패청입니다. 과거 검찰이 수십 년간 축적한 부패 수사의 노하우를 계승하면서도 정치적 외압에서 독립된 상설수사기관, 수사와 기소를 일원화하여 칸막이 없이 부패 권력을 끝까지 추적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가 만들어야 할 부패수사 시스템입니다. 개혁신당은 검찰을 악마화하여 자신의 죄를 덮으려는 방탄정치와 검찰을 정치도구로 이용했던 검찰주의 모두를 배격합니다. 오직 국민의 편에서 부패한 권력을 감시하고 심판할 수 있는 진짜 정규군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민주당이 깊은 고민 없이 출범시킨 제도는 예외 없이 실패했습니다. 연동형 비례제, 공수처, 민주당이 만들고 민주당이 제도를 형해화했습니다. 중수청도 이대로 놔두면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국가반부패수사청으로 반부패 역량을 강화합시다.